할렐루야. 네, 찬양의 자리, 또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 안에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바라보시면서 또 눈을 마주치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힘입어서 뜨겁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무엘상 말씀은 역사적으로는 사사시대의 끝자락에서 시작이 됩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인 사사기 21장 25절을 보면은 이 시대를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한 구절이 그 사사시대의 마지막 끝자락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굉장히 무질서했고 도덕은 붕괴되었으며 신앙마저 흔들리는 그런 시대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는 여전히 실로에 있었지만 그 곁을 지키는 제사장 가문마저 부패했던 시대. 즉 겉으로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렸지만 하나님의 백성다움은 사라진 시대가 바로 오늘 본문의 시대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시작은 권력자들의 자리가 아니라 한 여인의 눈물의 기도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의 첫 번째 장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본문을 깊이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눈물과 기도를 통해 어떻게 새 일을 시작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 함께 알아가 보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도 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그 소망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함께 본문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아멘. 본문은 먼저 엘가나라는 인물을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엘가나, 본문을 볼 때 그 엘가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에브라임 사람이고 그 후에 수식하는 내용을 보니까 여로함의 아들, 엘리후의 손자, 도후의 증손, 숩의 현손이라는 설명을 하고 있죠. 이 엘가나라는 인물의 족보가 길게 소개되는 이유는요, 그가 족보를 소개할 만큼 체면과 여유가 있는 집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어떤 신앙의 가문, 뼈대가 있는, 신앙의 족보가 있는 그런 엘가나라는 사람에게 두 명의 아내가 있었다고 합니다. 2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엘가나의 두 아내 중 한 사람은 한나였고 한 사람은 브닌나였는데, 성경은 이 두 여인을 단순히 엘가나의 아내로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자식이 있는지 없는지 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습니까? 네, 있었죠. 그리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바로 이 자식이 있고 없고의 차이에서 가정의 갈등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먼저 고대 사회에서 자녀라는 존재는요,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한 가문의 미래, 또 어떤 상속의 보장, 하나님의 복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자녀가 없다는 것은 가문의 단절, 사회적인 수치, 하나님의 저주처럼 느껴지는 무거운 운명이었던 것이죠. 즉 한나의 현실은 단순히 아이 없음, 내가 단순히 아이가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한 절망이었다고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엘가나의 가족은 매년 실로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성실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사를 드린 다음 엘가나가 어떻게 하는지 4절부터 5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아멘. 당시에 화목제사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 일부를 드리고 나머지는 가족과 함께 나눠 먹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물의 일부는 제사장에게, 또 나머지는 가족에게 가져와서 그 가족 안에서도 엘가나가 가장으로서 축복을 선언하는 의미로 그 몫을 나눠주는 행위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분깃이라는 것은 어떤 가족의 위치, 관계, 그리고 사랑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분깃을 나눌 때 엘가나는 어떻게 그 분깃을 나눕니까? 브닌나와 그의 자녀들에게도 분깃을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다고 합니다. 한글에서 갑절은 보통 두 배를 말하는데요. 그런데 이 히브리어의 원문을 보면은 갑절, 두 배의 의미보다는 최상의 몫을 주었다라는 의미가 더 큽니다. 그러니 엘가나가 각각의 분량에 따라 주었지만 한나에게는 제물 중에서 가장 좋은 부위, 가장 귀한 부위를 주었다라는 말이죠. 당시 제사의 최상 부위는 보통 하나님께 드리거나 혹은 존귀한 자에게 주었는데 엘가나는 그것을 한나에게 줌으로써 너는 존귀한 존재다, 너는 특별히 사랑을 받는 존재다 라는 것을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은 한나를 향한 엘가나의 특별하고 각별한 사랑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매년 반복된다면, 나의 고통스러운 상황은 전혀 해결되지 않은 채 계속해서 위로만 받는다면 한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점점 메마른 땅같이 딱딱해졌을 것 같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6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라고 나옵니다. 무슨 말이에요? 안 그래도 고통스러운 상황인데 다른 아내인 브닌나가 기세 등등해져 가지고 한나를 화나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이죠. 마치 사극을 보면은 중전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황에서 첩이 오게 되고 그 첩이 아이를 낳으면은 기세가 등등해지는 것처럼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하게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냥 괴롭힌 게 아니에요. 7절을 보니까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그 때마다 브닌나가 계속해서 한나를 괴롭혔던 것이죠. 한나의 상황을 봅시다. 자신은 애를 낳지 못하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불안하고 힘이 듭니다. 이에 남편이 나름대로의 위로를 해주죠. 하지만 다른 아내가 그 위로하는 모습을 보고 더 한나를 괴롭히는 일상이 한나에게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상의 반복뿐만 아니라 매년 제사를 드리러 갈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고통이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러한 상황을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한나는 샬롬이 이루어지고 평강이 이루어져야 할 제사의 시간에 한나는 울게 되고요. 또 남편의 사랑과 위로로 특별히 받은 그 분깃을 먹지도 않는 경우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이렇게 1절부터 8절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한나의 곁에는 분명 그녀를 사랑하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사랑도 최상의 몫도 매년 반복되는 제사도 그녀의 공허한 마음, 메말라가는 그 마음을 채우지가 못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점점 가면 갈수록 브닌나의 조롱은 상처를 더 깊게 만들었고 예배의 자리는 은혜가 아니라 눈물의 자리가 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사람이 줄 수 있는 위로는 한계가 있다고. 그래서 한나는 더 이상 사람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한나가 이제 어떻게 하기 시작하는지 함께 본문 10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괴로워서 아멘. 사람의 위로가 한계에 다다른 자리에서 한나는 마침내 하나님 앞에 무너져 내립니다. 더 이상 울음을 삼키지도 않고 눈물을 하나님께 쏟아내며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한나는 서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점을 발견합니다. 한나는 단순히 자신의 평생의 고통이었던 그 아들, 그 자손을 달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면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즉 한나는 자기 만족이나 자신의 체면의 회복을 위해 아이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기 위해 아들을 구했다는 것이죠. 구약에서 이러한 애가, 고통의 노래와 서원은 흔히 함께 나타났습니다. 시편 66편을 보면은 고통 중에 부르짖으면서 구원하시면 주님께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도 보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다른 서원보다는 좀 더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먼저 한나가 있었던 사사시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사기 13장을 보면요, 마노아의 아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마노아의 아내. 그리고 그녀 역시 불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호와께 기도하지 않은 모습이 성경에 기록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녀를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가셔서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아들을 나실인으로 구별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조차 그 마노아의 아내와 마노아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달랐던 것이죠. 약속을 받기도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갔고 아들을 주시면 그를 나실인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뜻에 자기의 소원을 맞추었습니다. 한나는 사사기의 사람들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구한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사기의 시대와 비교가 되었던 것이죠. 바로 이 대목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사사기의 어둠과 불신앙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참된 신앙을 지키는, 그 자리를 지키는 자가 분명히 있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나가 하나님을 참되게 신뢰하는 자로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참된 신앙으로 진실하게 드린 한나의 기도가 사람들에게는 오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한나가 오랫동안 소리를 내지 않고 입술만 움직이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제사장인 엘리가 한나를 술 취한 여인이라고 여기며 꾸짖었던 것이죠. 자, 그러자 한나는 엘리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함께 15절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여기서 한나가 자기 스스로를 표현하는 마음이 슬픈 여자, 마음이 슬픈 여자라는 말은 단순히 눈물이 많은 여자를 뜻하는 건 아닙니다. 원문을 번역하면 이 마음이 슬픈 여자는 영이 눌린 여자라는 뜻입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한나를 짓누르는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으로 인해 영혼이 짓눌려서 무거워졌다. 자신은 그렇게 무거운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영혼이 짓눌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해결되지 않는 다양한 어려움과 고통으로 영혼이 짓눌리고 누군가가 나를 향해 하는 말들로도 나의 영혼이 짓눌리고 이런 내 모습에 하나님이 아실까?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실까? 하는 의심 때문에도 내 영혼이 짓눌리곤 합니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영혼이 짓눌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나도 바로 그러한 상태라고 고백한 것이죠. 그래서 자신을 술 취했다 의심하는 엘리 제사장에게 자신은 이렇게 영혼이 짓눌린 사람입니다. 나는 그러한 여자입니다. 라고 엘리에게 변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어서 설명합니다. 내 심정을 통한 것뿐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이 말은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쏟아냈다라는 뜻입니다. 쏟아냈다. 짓눌리고 무거운 나의 영혼을 계속해서 내가 해결하고 주변으로부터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나의 영혼을 쏟아내기로 굳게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내 영혼의 깊은 무거움을, 짓눌린 나의 영혼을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것. 있는 모습 그대로 모두 쏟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의 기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더 깊게 생각할 지점이 있습니다. 한나가 영혼의 깊은 무거움을 하나님께 쏟아냈다는 것, 우리가 이거를 성경 말씀으로만 읽을 때는 아, 쏟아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은 계속된 좌절 속에서 학습된 무기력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안 풀리고 무기력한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기대하는 것 자체가 두려워지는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혹시 내가 기대했는데 또 안 되면 어떡하지? 내가 혹시나 기도하고 더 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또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 때문에 차라리 기대하지 않는 편이 훨씬 편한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죠. 이것을 바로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심리학에서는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그러다 보면은 마음은 점점 굳어지고 결국 어차피 안 될 거야. 그러니까 기대하지도 말고 기도하지도 말자. 이 순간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그런 체념 속에 갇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나도 그러한 자리에 있었을 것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고통과 해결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무기력함과 좌절을 맛보았을 것이죠. 그러나 그녀는 그 무기력을 붙잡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눌린 영혼을, 그 무기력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한나에게는 어떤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엘리가 한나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 당신은 그 짓눌린 영을 하나님께 쏟아낸 자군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엘리가 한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평안히 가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가 기도하여 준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한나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엘리의 말이 단순한 인간적인 위로나 관례적인 축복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그 순간 그 엘리 제사장의 입술을 통하여서 응답의 확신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짧은 한마디가 한나의 내면을 완전히 뒤바꿔버립니다. 사무엘상 1장 18절에 보면요, 한나는 음식을 다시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굴빛이 달라졌다고 표현하죠. 한나의 상황은 변한 것은 없지만, 여전히 상황이 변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믿음으로 먼저 맛보았기에, 그렇기 때문에 평안이 그녀의 얼굴에 생겨나기 시작한 것이죠. 아직 한나에게 아이가 생긴 것도 아니고 어떤 고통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 상황이 해결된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얼굴빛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문제 해결 이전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는 확신이 주어질 때, 그때 우리 안에는 이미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기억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기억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자카르라는 것인데, 이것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행동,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행동하셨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건 하나님이 실제로 움직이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한나는 임신을 하게 됐고 누구를 낳게 됩니까? 사무엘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나의 상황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단순히 아이가 없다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한나에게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태를 닫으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지 않으시고 기억하지 않으신 것만 같은 그 짓눌림, 그 절망이 한나에게 진정한 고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한나는 존재 전체 자체가 무너져 내린 듯한 무거움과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자리에서 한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마음을 움켜쥔 채 침묵하거나 체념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여호와 앞에 나아가 통곡하며 자신의 그 굳어진 마음, 무기력한 마음, 짓눌린 마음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쏟아냈다는 것이죠. 영혼의 깊은 쓰라림을, 감출 수 없는 절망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삶이 풀리지 않고 나의 영혼이 뭔가 내 삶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무기력과 좌절 속에서 이제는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것이 나에겐 더 편하겠다라고 느껴질 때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 눌린 영혼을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께 너희가 쏟아낼 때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새로운 일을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한나의 눈물의 기도가 사무엘을 낳게 했고 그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새 시대를 열었던 것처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쏟아내는 기도가 하나님 나라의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억눌린 영혼, 나의 억눌린 삶을 감추지 말고 선하신 하나님께 쏟아내십시오. 그러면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뤄가실 것입니다.
바로 이 소망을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온전히 쏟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주께 가까이 결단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